네, 미카 형제님은 거리에서 뭐 이렇게 다가가는 것 외에 어떤 전도 방법이 있을까요?
만약에 아, 친구들한테 초대하면 그 친구 위해서 아, 매일매일 기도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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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또 말해요. Hey, like, 예수님 믿으세요. 아, 관심이 없으면 더, 가- 아, 더 기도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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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아, 성공할 때까지 그냥 야, 계속해요. 네.
네, 그 씨앗이 남아있다면 언젠가는 열매 맺을 날이 있지 않을까요?
그럼요. 제가 우리 미카 형제님을 이렇게 보고 들으니까 그냥 우리 중에 막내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참 어- 어리숙하고 어릴 것만 같았는데 아, 속이 아주 깊으세요.
음.
그리고 사실 제가 전도에 대한 핵심을 미카 형제의 말 속에서 찾아낼 수 있어요. 뭐냐면 전도를 위해서 기도했다라는 것이 정말 중요한 거거든요. 기도. 두 번째는 실패, 어, 그거 두려워하지 않는다. 사실 이게 하나님의 몫인 거거든요. 어, 나는 그냥 전도만 하는 게 내 일이에요. 그 사람이 변화되어지고 예수를 믿는 것은 그건 하나님이 그 마음을 주셔야 돼요. 그러니까 전도를 하면서 하나님한테 맡긴다는 것이 너무 근사한 일이에요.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면서 계속 장기적으로라도 마음을 두고 한다는 것이 너무 박수 쳐줄 만한 전도 방법이에요. 정말 고맙습니다. <laughs>
아, 목사님 말씀을 듣고 있으니까 혹시 내가 실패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을 갖는 것조차 내 힘으로 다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잘못된 생각에서 비롯된 게 아닌가 싶네요.
네. 음, 그럴 수 있죠. 네, 네.
네.